네, 오늘은 빛의 의미, 하늘의 빛을 품은 물이 되라, 빛의 의미, 하늘의 빛을 품은 물이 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있는 책이라고 합니다. 즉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인간의 언어로 전달된 수많은 계시의 말씀들을 기록해 놓은 책이라는 것입니다. 수많은 말씀 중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건 창세기 1장 3절 보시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이후에 땅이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고 계실 때 바로 그 첫 번째 역사적인 하나님의 음성이 온 세상 가운데 울려 퍼지게 됩니다. 그것은 빛이 있으라, 빛이 있으라. 예, 바로 이 말씀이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다른 어떤 말씀도 아닌 빛에 관한 명령이었을까요? 여기서 뜻하는 빛이란 어떤 의미를 지닌 말이었을까요? 일반적으로 여러분, 빛이라 하면 우리는 단순하게 우리 눈, 시각적인 감각에 의해 감지되고 파악되어지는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동인이다라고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하나님께서 태초로 말씀하신 단어 이 빛은 이보다 훨씬 더 많은 복합적인 뜻이 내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 빛이라는 단어는 심오하게도요, 인간의 육체로 감지할 수 있는 다섯 가지 감각, 즉 오감 안에 다 포함되어 있고, 연이어 인간이 영혼으로만 감지할 수 있는 세 가지 요소 안에도 다 복합적으로 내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하나씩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인간 육체로 감지될 수 있는 다섯 가지 감각, 빛과 함께 연관시켜 생각해 봅시다. 가장 먼저 언급했듯이 빛은요, 우리의 눈을 통해서 시각세포의 인지와 자극을 통해서 우리 내 정보를 전달하게 됩니다. 저는 웬만한 자매들보다 꽃을 더 좋아합니다. 예, 캐나다에 있을 때 온타리오주에 있는 Botanical Garden이라고, 우리로 치면 가평에 있는 저 아침고요 수목원 정도 되겠어요. 예, 여기를요 얼마나 좋아했던지 연간 회원권을 끊고서요 가족들과 함께 시간이 날 때마다 자주 갔던 기억이 납니다. 그곳에 가면 여러분, 계절별로 피는 아름다운 꽃들을 한겨울을 제외한 봄부터 가을까지 1년 내내 만나볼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꽃이 아름다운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종마다 다르지만 여러 가지 종들이 있지만 한 종 안에서도요, 그 컬러풀한 각양각색의 색깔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상상해보세요. 만일 장미가 빨간색만 존재하고 그것도 단 하나 검붉은색 한 종류만 존재한다라고 생각했을 때 장미가 모여있는 그 장미밭은 그닥 아름다워 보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행히 장미는요, 흰색도 있고요, 노란색도 있고요, 주황색도 있고요, 핑크색도 있어요. 굉장히 다양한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중 여고 일진의 이름도 겹치지 않고 좋잖아요. 백장미파, 흑장미파 뭐 이렇게. 예. 하나님께 주시는 빛이 주는 시각적인 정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을 다양한 색으로 아름답게 그렇게 수놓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피부도 태초에 하나님께서 인종차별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다양하게 검은색부터 하얀색까지 지으셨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죄가 인간 가운데 들어와서 타락한 인간이 우열을 가리기 위해 싸우다 보니까 그런 하나님의 아름다운 의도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피부색으로 사람을 차별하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사랑에 빠진 솔로몬 아가서를 보십시오. 검은색 피부를 지닌 술람미 여인을 보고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저를 아름답게 지으셨음을 찬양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시각적인 요소에 하나님의 빛이 들어오게 되면 어떤 효과가 발생합니까? 저는 이전 교회에서 저를 자기 팀에 와보라 초청했던 회사 동료가 보여준 그 팀방 사이트가 생각이 납니다. 제게 자기 팀 멤버들이라면서 여러 가지 올라온 사진을 제게 보여줬어요. 근데 말입니다. 아니 도대체 이 사진은 얼마나 고성능 카메라로 찍었는지, 얼마나 좋은 DSLR로 찍었는지 신기하게 생각될 정도로 모두 다 아름답게 찬란하게 반짝이는 빛나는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그 사진을 보면서 아, 이 팀 한번 꼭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나중에 여러분 훗날 알게 된 것은요, 이 팀은 하나님의 성령의 빛이 가득 임한 그런 아름다운 팀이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말로는 형용할 수 없는 하나님의 빛이 모든 팀원들 얼굴 얼굴 위에 그렇게 나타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분, 성도들은 세상 가운데 보여지는 것에 있어서 하나님의 빛이 임해야 됩니다. 그러면요, 세상은 궁금해해요. 의아해하고 알고 싶어합니다. 도대체 저 빛은 뭐야? 저 빛은 도대체 어디서부터 나오는 거야? 세상이 알 수 없는 그 빛을 우리가 머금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둘째 여러분, 빛은 소리에도 입혀지고 임하게 됩니다. 어떻게 이것을 표현할 수 있을까요? 일단 우리가 쓰는 언어의 온도를 보면 빛의 언어가 있고 어둠의 언어가 있습니다. 덕을 세우는 말이 있고 넘어뜨리는 말이 있습니다. 연예 여러분, 악기 소리에도 빛이 있습니다. 찬양의 음성에도 하나님의 빛이 있습니다. 성령이 충만하신 분이 악기팀으로 세워지게 되면 그가 연주하는 악기의 선율에서 빛이 느껴지게 됩니다. 생명이 느껴집니다. 듣는 영혼들의 마음을 밝게 밝게 비추어주는 하나님께 주시는 그 즐거움이 임하게 됩니다. 같은 찬양인데도 음성 가운데 하나님의 빛이 있으신 분은 그분이 찬양을 하시면 그 안에 힘이 느껴지게 됩니다. 찬양의 가사를 따로 설명하거나 부연 설명하지 않아도 그 빛이 임한 그 음성이 그 모든 하나님에 관한 가사와 말씀이 참이고 진리라는 것을 신실하게 증명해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군가의 마음에 큰 울림과 큰 파동으로 그렇게 다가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파동이 마음의 벽을 흔들어 부수고 그 갈라진 틈으로 생명의 빛이 음성을 타고 우리 마음 가운데 전달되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찬양을 부를 때 그 찬양의 음성을 우리 귀로 들을 때 갑자기 눈물이 나고 마음이 하나님 앞에 녹아내리는 바로 그런 이유라 할 수 있겠습니다. 즉 여러분, 음성에도 소리에도 하나님의 빛이 있어야 합니다. 저는 최근에 한 인터뷰를 TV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피아노 조율 명장이라고 하시는 83세의 이종률 조율사라는 분이 나오시더라고요. 무려 65년 동안 피아노 조율을 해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분은요, 친척의 권유로 고3 때 교회에 갔었는데 예배당에 있던 풍금 소리에 빠져서 지금껏 64년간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다라고 회상을 하시더라고요. 그때는 피아노 교습소도 없었고 할아버지는 유교 사상에 깊이 빠져 계신 분이라 남자가 특히 피아노를 연주한다고 하면 그건 양반은 그런 거 하는 거 아니다 라면서 말리셨기 때문에 피아노 연주가에는 도전하지 못했다고 해요. 대신에 조율사의 길을 걸어가고 거기에 만족해야 했던 자신의 인생 이야기들을 풀어준 그런 장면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 그가 대한민국 한국을 대표하는 조율 명장이 되어서요, 세계에서 유명한 조지 윈스턴, 지베르만과 같은 피아니스트들이 방한할 때마다 그를 찾았다고 해요. 그에게 조율을 맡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루는요, 정말 예민하고 까칠하고 까다롭기로 소문난 이 지베르만이라는 사람이 피아노 연주가 다 끝나고 난 이후에 조율사를 찾더래요. 무대 위로 빨리 나오라고 하더래요. 깜짝 놀랐대요. 무슨 큰일이 생겼는가 두려운 마음에 노심초사하고 나갔더니 글쎄 이 피아니스트가 무대 위에 올라온 자기를 관객들에게 인사를 시켜주더래요. 왜냐? 피아노의 공연의 3분의 1은 그 악기가 내는 소리고 3분의 1은 조율사가 만지는 그 조율에 달려있고 3분의 1은 나머지 연주가 그 손에 달려있다고 하는데 이 조율사가 하신 일이 너무나 아름답고 정말 훌륭하게 그를 잘 감당해줬다고 감사의 박수를 좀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소개해줬다는 것입니다. 또 한 번은 한국에 나온 세계적인 피아니스트 중에 한 분인 조성진 씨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종률 조율사님이 제 피아노를 조율해 주시면 제 피아노에서 빛이 나요. 빛이 나오는 것 같은 그런 소리가 납니다. 이렇듯 여러분, 소리에도 하나님의 빛이 임하게 되면 세상은 도저히 흉내낼 수 없는 너무나 특별하고 아름다운 소리가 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세 번째, 여러분, 하나님의 빛은 우리의 후각과도 연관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빛이 없는 곳은 어둠이고 사망이고 부패가 기다리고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질서가 무너진 곳을 가보십시오. 예를 들어 내면이 다 무너져 내리신 분들을 그곳에 가보면 그 거주지에 쓰레기 더미가 한가득 방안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곳에서 악취가 나요. 연희 여러분, 예수께서 바리새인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회칠한 무덤과 같다 했습니다. 저들 안에 썩어 냄새나는 시체가 가득한 무덤 같다, 그렇게 질타한 적이 있습니다. 즉 자기 안에 자기의 만족을 위한 욕심이 가득한 사람들에게는요, 이렇듯 죽음의 냄새가 난다는 것입니다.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인정하는, 자기가 인정받는 것을 최우선으로 삼는 그들의 인생의 목표, 이상하게도 겉으론 멋있어 보이고 화려해 보이지만 뭔가 속으로 계속 역겨운 냄새가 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겉은 깨끗해 보이는데 이런 눈에 보이지 않는 좋지 않은 냄새가 저들 삶 가운데 풍겨 나오게 되니까 주변의 사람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둘씩 저들을 떠나가게 된다는 거예요. 반대로 하나님의 빛이 임한 자들에게는요, 늘 곁에 가까이 두고 찾게 되는 기분 좋은 향기가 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2장 15절 이하를 보시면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즉 바울은요, 제자들에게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서 나야만 하는 늘 함께하고픈 그 관계에서 나오는 선하고 진한 그리움을 갖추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관계에 대한 향기 왜 필요합니까? 지금은 여러분 고인이 되셨지만 꽃을 많이 사랑하셨던, 저만큼 많이 사랑하셨던, 그래서 그의 옷에 항상 꽃 모양의 술을 놓았던 앙드레 김, 한국 이름 김봉남 씨는 과다 너무나 피곤해질 때마다 이렇게 자기는 체력을 회복한대요. 향수를 뿌린대요. 향수를 뿌리고 그 향기를 맡게 될 때 새 힘이 난다, 그렇게 고백했던 일화가 생각이 납니다. 또 요즘 뽀로로 세대는 알 수 없는 클래식 만화죠. 꼬마 자동차 붕붕에 보면 꽃향기를 맡으면 이 자동차가 힘이 나요. 네, 여러분, 향기도 후각에도 하나님의 빛이 임하게 될 때 다시 찾고 싶은, 항상 같이 거하고 싶은 누군가에게 새 힘을 주는 그런 냄새가 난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여러분, 맛 가운데도 하나님의 빛이 임해야 됩니다. 시편 34편 8절 보시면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할지어다. 맛보다라는 표현은 여러분 앞에 네 가지 다른 감각보다 가장 주관적이고 가장 객관적이어서 정말 표현하기 힘든 그런 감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사진을 보여주면서 너 이 사진을 본 적이 있느냐, 너 이 그림을 아냐? 라고 물어보면 되고, 녹음된 음악을 들려주면서 너 이 노래 알아? 라고 물어보면 되고, 이 향수를 맡게 하면서 너 이 냄새 아니?
너 이 향을 아니? 이렇게 하면 되고, 마지막으로 만져봐. 너 이 감각 알아? 다양한 샘플을 가져와서 저들에게 누군가에게 만져보라고 하면 되는데, 혀의 감각은 지극히 기억에 의존해야 될 만큼 주관적인 데다가 조금이라도 재료의 신선도와 구성이 달라지게 되면 같은 맛이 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참으로 참 설명하기 힘든, 가장 힘든 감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여러분, 같은 재료를 가지고 만들어도 손맛이라고 하죠. 만드는 사람의 그 터치에 따라서 달라지게 돼요. 예. 따라서 여러분, 세계 각지 여러 나라에서 자란 아이들 입맛, 어릴 때부터 그 기억으로 달라지고 정형화되는 것과 똑같이 하나님에 대한 임재에 대한 기억도 우리는 맛보아 한다는 표현이 가장 적합한 것 같습니다. 예컨대 처녀가 시집을 가서 한 번도 안 해본 요리를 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친정엄마가 요리를 잘했던 분, 그런 신부는 짧은 시간 안에 시행착오를 겪을지언정 금방 이 맛이 아닌데, 엄마 맛은 달랐는데 하면서 엄마의 손맛을 기억하면서 정답을 찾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하나님을 맛보아 알려면 우리의 기억의 빛이 임해야 합니다. 과거 경험했던 그 하나님을 늘 놓치지 않고 하나님의 계신 곳으로 늘 우리의 좌표를 조율하고 조정하면서 그렇게 옮겨가야 됩니다. 연예 골로새서 4장 16절 보시면, 4장 6절 보시면 너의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요리에서 소금이 빠진 음식 먹어보셨습니까? 아무리 맛있는, 아무리 귀한 음식이라도 간이 되지 않으면 먹기 힘들어요. 소금이 빠져 있으면 너무 심심해서 맛이 느껴지지 않아서 먹지 못합니다. 우리의 언행이 소금에 절여져야 우리의 입술 가운데 있는 악은 제거되고 소독이 되고 누군가를 살리고 누군가에게 즐거움을 주는 생명의 맛이 가득 담긴 그런 언어들로 채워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촉각에도 하나님의 빛이 임해야 됩니다. 빛은 밝기도 하지만 빛이 있는 곳에는 늘 따스함이 동시에 공존한다는 것입니다. 빛이 있는데 추워요. 한 번도 인류가 경험하지 못한 이상한 현상입니다. 아니면 가짜 빛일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터치와 우리의 악수 가운데, 우리의 포옹 가운데 따스함이 반드시 있어야 되겠습니다. 물론 손이 겨울이면 찬 사람이 많습니다. 우리 예배당 밖에서 손목의 온도를 잴 때 보면 34도 나오시는 분 굉장히 많습니다. 심지어 어떤 분 31도도 나와요. 농담으로 119 불러드릴까요? 이랬던 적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진정한 촉각의 따스함은요, 그분 손의 육체의 온도가 아니라 그분 손으로부터 나오는 존중과 배려의 섬세한 손길일 것입니다. 사랑의 손길일 것입니다. 등 한번 두드려주는 것, 어깨 한번 감싸주는 것, 손 한번 잡아주는 것, 바로 그 힘이 되는 바로 그 손길 말입니다. 우리의 촉각 가운데도 하나님의 빛이 임하게 되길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 육체가 감지할 수 없는 영혼만 알 수 있는 영혼에 비춰지는 빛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래서 요한복음 보시면 1장 9절에 참빛, 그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제일 처음으로 하신 말씀, 즉 빛이 있으라는 우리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빛이기도 하지만 본질적으로 영적으로 이 빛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고 있고, 이 빛이 있으라는 것은 온 세상에 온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여짐으로, 예수를 아는 지식이 충만하여짐으로 이 모든 만물들이 예수를 통하여 예수로 말미암아 지어졌다는 사실을 알리라는 것입니다. 영어에 보면 SEE, see라는 단어는요 참으로 신학적인 동사입니다. See, 본다라는 뜻과 I see, 알아, <laughs> 안다라는 뜻, 두 가지가 모두 내포되어 있습니다. 보니까 알게 되고 동시에 아는 만큼 보인다는 것입니다. 즉 빛이 있으라는 어떻게 치환될 수 있을까요? 이는 예수를 아는 지식이 온 세상에 충만해지기를 원하노라 라고 바꾸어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즉 우리의 영혼이 어두워 보이지 않던 이 세상의 기원과 나의 기원과 나를 보내신 이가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그 사실과 나의 돌아갈 영혼이 있음을 분명히 밝히 알게 되는 것을 뜻합니다. 여러분, 대부흥이라는 말이 영어로는 Great Awakening이라고 합니다. 즉 흔들어 깨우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흔들어 깨우다. 영적으로 감기어서 잠자고 있던 사람들, 사망의 잠을 자고 있던 그 사람들을 흔들어 깨워서 새벽의 미명의 밝은 빛 가운데 놓이게 만드는 것, 바로 그게 대부흥이라는 것입니다. 나아가 여러분, 빛은 형이상학적으로 옳고 그름, 선함과 악함을 표현할 때 자주 쓰이게 됩니다. 빛의 자녀가 되라, 어둠에서 벗어나 빛의 자녀로 나오라 라는 말은 모두 우리 가운데 있는 악함을 버리고 악한 마귀가 심겨놓은 그 악을 제거해버리고 하나님의 의로운 자녀로서 살아가라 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로 회복된, 태초에 하나님의 의도대로 회복되어지고 그 관계가 복원되어진 그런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이 빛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생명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광합성이라는 작용을 책으로만 배웠습니다. 사실 빛이 식물에게 주는 그 양식을 눈으로 우리는 볼 수도 없고 감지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늘에서 만나가 내렸듯이 모든 동물에 먹이로 주신 이 식물들을 자라게 하심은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있으라 명하신 이 빛이 지금까지 2021년 살아가는 오늘날까지도 태초로부터 지금까지 계속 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것을 식물에게 주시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만나라고 생각합니다. 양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빛과 일조량이 부족한 남극과 북극에 가보십시오. 녹지는 하나도 없고 빙하만 존재하고 있습니다. 생물이 정말 살기 어려운 혹독한 환경이 펼쳐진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태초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말씀하셨던 빛 안에는 이렇듯 다양한 입체적이고 복합적인 의미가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즉 육적이며 영적인 의미가 동시에 담겨 있습니다. 이 빛이 우리에게, 우리 육신의 오감으로, 우리 영혼의 구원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늘 임하게 되길 소망합니다. 끝으로 우리 베트남 기도회 때 나눴던 일화 하나 소개함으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원래 작년 이맘때 베트남 신학생들과 제주 선교를 함께 하려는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시죠? 기억하시죠? 코로나로 제주 선교부터 취소가 됐어요. 모든 계획이 다 무산되었습니다. 왜 이런 계획을 세웠냐? 바로 그 6개월 전 여름이었어요. 재작년 여름에 진행되었던 대만 선교팀의 방한 제주 선교가 너무나 아름답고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때 제주 함덕교회 한 대만 팀과 같이 사역을 했었는데요. 우리도 좋지만 대만 팀이 합류하니까 여러분 에너지가 2배, 3배가 돼요. 막 시너지 효과가 나요. 너무나 즐겁고 너무나 힘찬 풍성한 선교가 가능했습니다. 연이어 점심에 밥을 먹으러 함덕 바닷가 앞에 있는 식당에 갔었습니다. 저는 열심히 사역한 저들에게 한국에서 손꼽히는 아름다운 그 풍경을 지닌 해수욕장의 아름다운 코발트빛 바다 색깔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근데 여러분, 그날따라서 날씨가 흐린 거예요. 구름이 잔뜩 끼어 있는 것입니다. 평소에 제가 알던 아름다운 쪽빛 바다가 아니라 그냥 평범한 바다 색깔, 그냥 평범한 물 색깔이었어요. 그때 제가 람보성 목사님과 대만 선교팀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원래 너무 아름다운 곳이라서 해외에서도 이걸 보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오는 곳인데 오늘 그 색이 안 나오네요. 우리 밥 먹을 때까지 날씨가 좀 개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리고 저는 속으로 기도했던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 저도 이 땅 가운데 와서 이렇게 열심히 복음 전파 사역을 했는데 저들에게 선물을 주십시오. 그림과 같은 함덕 바다를 저들이 품고 갈 수 있게 하나님 구름을 제거해 주시고 빛을 비추어 주세요. 이 기도가 30분 정도 후에 정말로 응답되었어요. 하늘이 점점 개기 시작하는데 투명하고 맑고 아름다운 그 바다 색깔이 나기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늘이 열리니 물이 하늘을 담아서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물빛이 환상적으로 아름다운 것은 물 자체의 색깔 때문이 아니라 하늘이 물에 반사되어서 이렇게 아름답게 빛나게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생물학적으로 분석해보면 질량, 즉 몸무게 70%가 물이라고 합니다. 우리 내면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요, 자기 안에 있는 물을 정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도를 닦고 내면을 관리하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늘의 빛이 우리에게 임하길 바라고 하늘의 빛을 우리 안에 있는 물이 그대로 담기를 우리는 노력해야 됩니다. 따라서 그냥 물과 그냥 맑은 것과 차원이 다른 하늘로부터 임하는 그 빛이 우리 안에 가득 담기게 될 때 세상의 물과 비교했을 정도로 아름다운 차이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 보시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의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여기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그 빛은 하나님께서 태초에 명하신 단어 바로 그 빛입니다. 그 빛은 구체적으로 우리의 오감 중에 하나님의 빛이 임할 때 세상 가운데 밝히 밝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자들까지도 그 빛의 존재에 대해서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만져보고 맛보게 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 먼저 우리의 영혼의 수면이 하나님께 비추시는 빛으로 반짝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빛을 가로막는 죄악의 구름들을 다 사라지고 태초부터 언제나 항상 비춰주고 계시며 앞으로도 영원히 비춰주실 그 빛으로 가득 채워지는 저 여러분의 심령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빛이 내리는 호수와 같이 아름답고 유려하게 빛나는 저와 여러분의 영혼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그리함으로 우리를 보는 모든 이의 눈과 마음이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서 그 태초의 빛을 느끼고 알게 되는 충만한 은혜가 흘러넘쳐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빛 되신 주 찬양하시고 기도 나가겠습니다.